이제 퇴근해서요. 네, 버스 정류장까지 전철 타고 왔어요. 제가 있는 곳은 광명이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 광명 사거리역에 나와 있거든요. 여기서 12시 10분에 집에 가는 버스가 막차가 있습니다. 항상 이 시간이면 버스를 기다려요. 그래서 자가용을 갖고 출퇴근을 할 수 없는, 오히려 자가용 가지고 출퇴근을 하게 되면 정말 좀 출근, 퇴근이 좀 힘들어질 것 같은, 그리고 주차할 데가 굉장히 없기 때문에 강남은 주차비가 굉장히 비싸요. 그래서 항상 대중교통을 이용합니다. 아마도 그 시내버스나 아니면 고속버스 아니신 분들은 출퇴근하실 때 광역버스가 아니지, 그 시내버스나 그렇게 근무하시는 분들 보면은 자가용 갖고 이제 출퇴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는 뭐 이렇게 시장도 옆에 있고, 내일 월요일인데도 이렇게 술 한 잔 마시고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저도 술 한 잔 생각나는데, 맥주 한 잔 마시고 들어갈까 그런 고민도 좀 살짝 합니다. 네, 여기서 술을 마시게 되면 집에까지 가는 게 좀 힘들어질 것 같아서 일단 집 근처까지 가서 제가 술을 한 잔 마시더라도 그 근처에서 제가 500cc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여기 뭐 버스가 지금 <laughs> 거의 올 것 같은데 빨리 안 오네요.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저 앞에 신호에 걸려가지고 오질 않네요.